우리나라의 옛 속담 중에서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라는 말이 있죠. 가을에 계절이란 맞아서 밖에 있는 논밭에 나가보면 노란 물결의 아름다운 광경을 지금 볼 수가 있습니다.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이게 되는 것이 바로 자연의 이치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을 잘 하고 있다라는 그 증거는 무엇일까요? 신앙생활을 오래 오래 하면 할수록 우리에게는 무엇이 남아야 할까요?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이는 것처럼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이러한 겸손의 향기를 나타낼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이 겸손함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교훈해 주고 있습니다. 에벳의 아들 가알은 세겜 사람들에게 신뢰를 얻게 되죠. 이를 이용하여서 아비멜렉의 신복인 스불과 아비멜렉의 사이를 갈라놓으려고 했습니다. 그리하여서 가알 자신이 아비멜렉을 물리치고 왕이 되려고 한 것이죠. 35절의 말씀에 보면 에벳의 아들 가알이 나와서 성읍 문 입구에 설 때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 당시에 이 성읍은 권력의 자리를 상징을 합니다. 재판이 벌어지고 공동체의 중요한 일들이 벌어지죠. 이로 보아서 가알은 권력의 기쁨에 심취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교만한 이 가알이 어떻게 됩니까? 아비멜렉의 신복인 스불에 의해서 짓밟히게 됩니다. 오늘 말씀 마지막 40절은 이렇게 기록하죠. 아비멜렉이 그를 추격하니 그 앞에서 도망하였고 부상하여 엎드러진 자가 많아 성문 입구까지 이르렀더라. 성문 입구에서 스스로 높아진 이 가알이란 사람이 그의 마지막은 어땠습니까? 성읍 그 입구에서 낮아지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교만한 자의 최후라고 볼 수 있죠. 한편 아비멜렉의 신복인 이 스불이란 사람은 어떠할까요? 스불은 가알의 이간질하는 말을 듣고 그 대번에 노하는 그런 반응을 나타내줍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곧장 아비멜렉에게 가서 말하죠. 근데 그 말씀에 보면 31절에 가만히 보내었다라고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가만히 보내었다. 근데 이 말에 담겨있는 뜻 중에 배반하다라는 그러한 뜻이 의미가 담겨 있어요. 그러니까 이 가알의 말을 들은 스불이 가알을 도와주지 않고 그와 손잡지 않고 그를 오히려 이용한 것이죠. 그를 속인 것이죠. 그리고는 아비멜렉에 가서 가알을 무찌를 그 계획까지 다 일러줍니다. 밭에 매복을 하십시오. 아침에 해가 뜰 때쯤 기습을 하십시오. 그러면 당신이 이길 것입니다. 아비멜렉이 백성들을 이끌고 가알을 공격해 옵니다. 스불은 적군이 쳐들어온데도 가알에게 그렇지 않다라고 시치미를 떼죠. 가알은 스불을 속이고 또 마침내 스불이 이제 가알을 속이고 그를 이제 처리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스불이라는 사람은 오늘 말씀에 보면 30절에 방백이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방백이 어떤 사람인지 아신가요? 예, 방백은 왕 다음으로 높은 권력을 지닌 사람입니다. 성읍이나 공동체의 그 지도자를 지칭하는 표현이라고 볼 수가 있죠. 한마디로 이 스불이라는 사람은 아비멜렉 다음으로 권력을 누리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랬던 그가 자신의 자리를 지키기 위하여서 자신을 이용하려던 가알을 다시 역이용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가알을 속이고 또한 가알과 그를 따르던 자들을 잔인무도한 짓을 행하며 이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어찌 되었든지 정리를 하면 이 가알이란 사람도 또 스불이란 사람도 모두 다 하나님 앞에서 교만한 사람이라고 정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에 나오는 세 명의 등장인물 아비멜렉까지 모두 하나같이 남을 이용하려 하고 남을 속이려 하는 하나님 앞에서의 교만한 자들이죠. 성경은 교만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잠언 16장 18절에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이니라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교만은 인생 망하는 지름길이라는 거죠. 그렇다면 여러분은 이 교만함을 무엇으로 정리하고 있습니까? 교만함이란 왕이신 하나님께 그 자리에 내가 올라가서 하나님의 자리를 내가 취하는 것이죠. 왕처럼 내가 행세를 하고 내가 왕이 되려는 그러한 모습이 삶에서 나타나는 것이 바로 교만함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은 것도 이런 교만함이 아닐까요? 창세기 2장 5절 말씀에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서 선악을 알게 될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라는 이러한 뱀의 속임수에 넘어가서 그들은 교만이라는 죄를 짓게 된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를 기뻐하시고 그 겸손한 자를 들어 쓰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지금 우리 다음 세대는 매주 동일한 말씀으로 아이들을 양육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사울 왕을 버리시고 다윗의 중심을 보시는 것을 선택하는 말씀이었는데요. 그리고 이번 주는 다윗과 골리앗의 그 전투 장면이 나옵니다. 이 본문이 많은 것들을 말씀하고 있겠지만 그 중에 한 가지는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사울이 아니라 겸손한 다윗을 사용하신다는 것을, 그리하여 그 한 나라 이스라엘의 왕으로 귀하게 높여 쓰신다는 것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겸손함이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또 그분의 뜻과 말씀을 전적으로 따르는 것.
교만이는 반대죠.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그분의 뜻과 말씀을 전적으로 따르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교만함과 겸손함은 말씀에 순종하느냐, 말씀에 순종하지 않느냐, 거기에 차이점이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말씀에 순종하느냐 불순종하느냐. 그래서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뜻과 말씀 앞에 우리 자신을 굴복시킬 수 있는 그런 연습과 훈련이 매일 필요할 것입니다. 매일 아침 우리는 거울을 보지요. 그 거울을 보고 우리의 외관과 옷 매무새를 다듬듯이 말씀을 내 삶의 거울처럼 매일매일 비추는 그러한 연습이 있을 때 내 삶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겸손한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아니하는 그런 모습을 내가 말씀의 거울을 통해서 보며 매일 그 말씀 앞에서 내 삶을 다듬고 보완하고 수정해가는 그러한 연습이, 그러한 성화의 과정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졸업한 총신대 신대원에는 아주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모 교수님에 대한 건데요. 이 교수님이 학교에서 매번 자전거를 타고 다니시는 분이신데요. 우리가 이제 보통 자전거를 타다가 누군가를 만나면 어떻게 합니까? 특별하게 바쁜 일이 있지 않고서는, 특별한 일이 있지 않고서는 자전거를 탄 채로 목례하고 지나가죠. 그런데 이 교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냐면요, 전도사님들이 인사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전도사님들의 그 자리에 자전거를 타던 자리에서 내려오셔서 아주 공손하게, 아, 네, 안녕하세요 전도사님, 잘 지내시죠? 이러한 한 말씀을 하시고 다시 그 자전거를 타시고 올라가셨다고 합니다. 네, 이러한 일화가 우리 학교에는 미담처럼 퍼져 있었어요. 이 교수님이 만나는 학생 전도사님들마다 나이로는 한참 후배이고 어린데 그분들에게 차 타시던 자전거에서 내려서 꾸벅꾸벅 인사하던 이 모습이 제가 입학하기 전에도 학교에 버젓이 깔려 있었습니다. 이 교수님은 한마디로 겸손하신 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어떻게 이러한 겸손한 성품을 갖출 수가 있을까? 매일매일 이 교수님에게는 하나님의 뜻과 말씀에 겸허히 또 겸손히 순종하는 모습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겸손한 성품을 갖춘다라는 것은 바로 다름이 아니라 우리 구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는 것임을 믿습니다. 마태복음 11장 29절에 예수님께서 친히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신 예수님, 마침내 십자가를 지심으로 죽기까지 그 말씀에 순종하신 그 예수님, 그분의 성품을 본받는 것이 바로 이 성화의 과정이죠. 그분의 성품, 그분의 마음을 오늘도 본받고 따라갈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베드로 사도 또한 겸손에 대하여서 권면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베드로전서 5장 5절과 6절입니다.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이 땅에서 예수님을 닮은 제자로서 그분의 겸손한 성품을 닮아서 하나님의 뜻과 말씀에 기쁨으로 기쁨으로 순종함으로써 마침내 하나님께 귀하게 높이 쓰임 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 복된 인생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